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폴라리스오피스 가지고 왔고요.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 비전 프로 발매하면서 비전 프로 관련 종목으로 엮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점 찍고 주가가 다시 제자리를 찾고 있는 시점이라서 현 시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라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고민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속 시원히 이야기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우선 간단하게 결론부터 이야기 드린다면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이 6,000원에서 5,500원 이 지지 라인은 웬만해선 깰 리가 없다. 제가 요거 고점 갔을 때 8,500원대부터 주가가 눌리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다만 시간이 조금 걸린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이 6,000원에서 5,500원까지 주가가 눌려졌을 때는 오히려 이 가격에 매도를 하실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비중이 작으신 분들이시거나 이 9,000원 가격대에 매수하셨던 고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매수 평단가를 낮춰갈 수 있는 가격이기도 합니다. 물론 가장 최저점 라인인 5,500원, 마지막 지지 라인인 5,500원을 깨었을 때는 우선적으로 매도, 손절 진행한 이후에 이 4,500원까지 주가가 눌리는지 지켜보고 난 뒤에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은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재료, 오픈 AI의 GPT 스토어 핵심 일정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했고요. 이뿐만 아니라 챗봇 시장에 대한 분석과 시장 전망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3월에 발표된 핵심 재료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모두 체크를 하고 수급적인 부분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 폴라리스오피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혹은 폴라리스 오피스를 매수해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보내주신다면 이 내용에 대한 모든 전반적인 흐름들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상한가 도달했던 한미반도체, 제가 작년 12월 8일에 핵심 스윙 종목으로 매수 이유와 함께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목표가 도달 시에는 라이브를 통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대응 방법을 자세하게 이야기 드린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핵심 스윙 종목들과 제가 장 전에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100% 무료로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 시점 폴라리스오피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시점인 만큼 지금 계좌의 손실로 걱정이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보내주셔서 이 자료들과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단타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제외하고도 스윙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지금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오늘 진행되었던 시가 매수 종목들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텐데, 보시게 된다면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발송해 드릴 때 사용하는 홈페이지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여기 보신다면 등록되어 있는 번호도 상단에 있는 번호랑 동일한 제 개인 번호로 직접 등록해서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는 거고요. 보신다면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시간, 몇 분에게 보내드렸는지까지 모두 확인되시기 때문에 오늘 보신다면 2월 8일 제가 장전 8시 46분에 중앙첨단 소재와 IT센, 마지막으로 너무나도 아쉬운 고려제강, 이렇게 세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시가 매수 종목 알려드릴 때는 매수하는 가격은 웬만하면 시가 매수 종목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목표가와 손절가, 그리고 오늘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 수요일 바로 어제였죠. 장 마감때가 다 되어서 갑작스러운 반등을 보여준 종목이지만 최근에 리튬 관련 종목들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산발적으로 강한 상승 보여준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장 분위기적인 체크와 수급들 모두 일일이 확인해서 보신다면 IT센처럼 제가 재료 일정들 모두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거고요. 우선 중앙첨단 소재부터 보신다면 여기 오늘 시가 매수 진행이 된 이후에 시가 매수가 진행되고 손절가인 3,050원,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목표가인 3,650원까지 올라가준 모습이 확인되실 겁니다. 보신다면 14% 넘게 확실히 단타 수익 챙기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장 오후쯤에 수급이 갑자기 들어온 부분 체크를 했고요. 장 전에 수급이 강한 모습도 제가 체크를 했습니다. 이렇게 단타를 챙겨 가셔야 되는 겁니다. IT센을 보시게 되더라도 IT센도 보시게 된다면 여기 제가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9,750원 드렸는데 여기 9,750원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슈팅 그대로 나와준 모습 보이실 겁니다. 시가 매수를 진행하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목표가인 12,500원까지 이렇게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약 10% 넘는 수익 챙겨 가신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목표가인 11,250원 보시게 된다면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이 되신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목표가를 정할 때도 의미 있는 구간을 찾아서 이렇게 목표가로 잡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일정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 두었기 때문에 개장 이후 이렇게 강한 장대 양봉 만들고 다시 빠질 때도 크게 걱정하지 않고 지켜보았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제강을 보시게 된다면 이 종목이 너무 아쉬운데요. 오늘 장전 제가 확인했을 때 갭 자체가 너무 큰 상황이었기 때문에 손절가를 제가 짧게, 여기 보신다면 제가 손절가를 짧게 잡고 대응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요. 손절가를 29,500원, 아무래도 현 시점 갭이 강하게 뜬다면 차익 매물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된다면 연달아 주가가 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갭 자체가 무너지고 채워질 수 있는, 어제 상한가까지 갭을 채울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을 제가 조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손절가를 조금 짧게 잡아서 오늘 시가 매수 진행 이후 약 3%대 조금 넘는 손절 마무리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안전한 시점에 손절폭을 최대한 짧게 잡을 수 있게 대응을 하시고요. 수익은 확실한 종목에서 의미 있는 지점까지 가져가면서 수익을 챙기셔야지 단타 관점에서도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단타에 대해서 챙겨 드릴 텐데 지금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5번과 함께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해당 종목들에 대해서 챙겨가시면서 공부를 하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실 수 있는 타점뿐만 아니라 기법들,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눌림목뿐만 아니라 장중 수급 돌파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총 3가지 시가 매수, 두 번째 장중 눌림, 마지막으로 돌파, 이 핵심 3가지 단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쌓으시고 경험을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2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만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원 도달 이후에는 3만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